육십 대인데요. 연금보다 빨리 늙는 건 내 통장 잔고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 커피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바라봅니다. 아파트 단지 산책로를 따라 느릿느릿 걷는 동네 어르신들. 그 모습이 낯설지 않은 나이가 되었네요. 육십이 세 직장 생활을 마치고 진짜 내 인생을 살겠다던 그 다짐은 어디로 갔는지. 요즘 제 일과는 단순합니다. 아침 산책, 점심 먹고 티비 보기, 저녁엔 통장 잔고 확인하기, 그리고 한숨 쉬기. 돈 걱정 없이 살겠다. 던 그 다짐은 어디로? 퇴직할 때만 해도 자신 있었어요. 퇴직금에 국민연금, 그동안 모아둔 저축까지. 이 정도면 괜찮겠지 싶었죠. 젊을 때는 돈을 모으는 법만 배웠지 모은 돈을 쓰는 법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더라고요. 첫 번째 현실 체크는 건강이었습니다. 작년 갑자기 찾아온 허리 통증으로 엠알아이 찍고 물리치료받고 실비보험이 있어도 본인 부담금이 만만치 않더군요. 병원비는 생각보다 많이 나가고 아플수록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건 나이 들어서야 피부로 느꼈습니다. 두 번째는 자녀 지원이었어요.
아빠, 전세 계약 갱신인데 돈이 좀 필요해요. 딸아이의 전화 한 통에 천만 원이 순식간에 나갔습니다. 은퇴했다고 부모 역할까지 은퇴하는 건 아니더라고요.
친구들은 제주도 여행, 나는 통장 잔고 여행. 같이 은퇴한 친구들 에스엔에스를 보면 제주도에서 감귤 따고 유럽 여행 다니는 사진들이 올라옵니다. 저는 그 시간에 통장 잔고만 들여다보고 있죠. 이번 달은 얼마나 줄었나 하면서요. 지난주 동창회에서 만난 친구가 물었습니다.
요즘 뭐하고 지내?
나 통장 잔고 관리. 모두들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에 공감이 있었습니다. 다들 비슷한 걱정을 안고 살아가는 거죠. 노후 준비 더 잘할 걸. 후회해도 소용없더라. 가끔 밤에 잠이 안 올 때면 생각합니다. 젊을 때 돈을 더 모을 걸, 보험을 더 들을 걸, 투자를 더 공부할 걸. 하지만 그 후회가 지금의 통장 잔고를 늘려주진 않죠. 불안한 마음에 아내에게 말했습니다. 우리 이대로 가다간 돈 다 떨어지기 전에 죽어야 할지도 몰라. 그러자 아내가 웃으며 대답했어요.
그럼 돈 다 떨어지기 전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죽자.
알고 보니 돈보다 중요한 건 따로 있더라. 그런데 지난달 갑자기 쓰러진 동네 친구 소식을 들었습니다. 건강검진도 꾸준히 받고 돈도 충분히 모았던 친구였는데 뇌출혈로 쓰러졌다고 해요. 지금은 재활치료 중이라고 합니다. 그 소식을 듣고 한동안 생각에 잠겼어요. 아무리 돈을 모아도 건강을 잃으면 소용없다는 뻔한 진리를 이제야 실감하게 된 거죠. 요즘은 아침마다 공원에서 국학기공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돈 아까워서 망설였는데 한 달에 오만 원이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더라고요. 거기서 만난 칠십 대, 팔십 대 어르신들의 활기찬 모습을 보며 나도 저렇게 나이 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노후에 정말 필요한 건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습관은 여전하지만 이제는 하루 종일 그것만 생각하지 않아요. 아내와 함께 동네 산책로를 걷고 도서관에서 무료 문화 강좌도 듣습니다. 돈을 쓰지 않고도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얼마 전 딸아이가 손주를 데리고 놀러 왔을 때 손주가 물었습니다.
할아버지는 왜 맨날 웃어요?
순간 저도 모르게 대답했습니다. 할아버지가 행복해서 그래. 그 말을 하는 순간 깨달았습니다. 진짜 노후 준비는 통장 잔고를 늘리는 것만이 아니라 적은 돈으로도 행복을 찾는 법을 배우는 거였구나. 노후는 정말 생각보다 길고 돈은 생각보다 빨리 줄어듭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아끼는 법을 배우는 거였습니다. 아끼는 건 돈이 아니라 나 자신과 함께하는 시간이었던 거죠. 여러분의 통장 잔고는 어떤가요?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 잔고는 얼마나 남아있나요?
恩怨，独袖照明月。西风夜，落花谢，斩刀剑难免。入为山河。